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칠월 팔 일 월요일입니다. 중부권의 장마가 심하게 지금 발생하고 있는 시점에서 대구 경북 쪽에는 비가 간간이 흐리는 가운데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비가 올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드는 그런 아침이고요. 일찍 관수 내지는 살균제를 주려고 어, 난실에 방문하였다가 잠시 의미가 있는 난초에 신화가 있어서 영상을 올리면서 소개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 새 화분은 황화소심 관음입니다. 이 관음을 제가 지인으로부터 증여를 받고 어, 한 촉에서 어, 아주 뒷대에 예, 이제 벌브 상태에서 잎이 한두 장 정도밖에 작은 게 없는 예, 그런 약한 촉을 제가 아, 이렇게 선물을 받았는데요. 예, 그것을 애지중지 잘 키워가지고 어, 이렇게 예, 많이 예, 발전 성장하였습니다. 아, 그런데 예, 오늘 이제 신화를 유심히 관찰해 보면서 예, 느끼는 것은 예, 거의 이제 예, 예, 상작의 대주가 되어 가고 있는 한 화분에 신화가 세 개, 세 촉이 붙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예, 앞에 보이는 예, 신화가 하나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예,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면 예, 역시 신화가 하나 또 보입니다. 아, 이렇게 보입니다. 각기 다른 촉에서 신화가 올라오죠. 예, 이렇게 올라오고 또 한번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려보면 예, 신화가 또 한 촉이 예, 이렇게 예, 올라옵니다. 아, 그래서 총 신화가 이천이십사 년 지금 현, 현재 예, 신화가 아, 세 촉이 지금 올라오는 상황에 있습니다. 예, 대주가 되었기 때문에 예, 각기 전진 작년의 신화에서 올해 신화가 올라오는 게 정상이지만 이렇게 각기 다른 촉에서 신화가 아, 올라오고 있는데요.
예, 아마도 작년에 에, 두 촉을 신아를 받고 각기 그 신아에서 신아가 다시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신아를 에, 건강하게 잘 받은 덕택이겠죠. 이렇게 되면 에, 비록 한 촉으로 예를 들어서 시작을 했다 하더라도 어, 그 다음 차에 보면은 두, 두 촉이 되고 신아가 하나 올라와서 두 촉이 되고, 그 다음에 가면 그 두 번째 촉에서 두 촉이 올라올 가능성이 아주 높고, 세 촉이 되면은 역시 또 두세 촉이 또 이렇게 신아가 건강한 상태에서는 올라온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진청의 중수엽에, 에, 중엽에 그 잎에서 이 관음이 예, 신아를 잘 붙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정상적으로 어, 이모작이 아닌 에, 정상적인 각 촉에서 신아가 붙어 올라올 때, 예, 형제가 올라올 때는 한 촉에 신아가 올라오는 촉의 신아보다는 작습니다. 늦게 올라오고 작아요. 예를 들어서 예, 정상적으로 한 촉, 즉 어미촉에서 신아가 붙으면은 예, 잎장수가 다섯 장이라면 다섯 장, 여섯 장 정도의 건강한 신아가 올라오겠죠. 그런데 형제가 올라오게 되면 예, 그 세력을 나누기 때문에 예, 다섯 장, 여섯 장이 올라올 난초가 넉 장 내지 다섯 장, 네 장씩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예, 세력이 조금은 약화돼서 올라오지요. 예, 그러나 이것이 한 촉이 되었을 때는 잎장수가 상당히 예, 많은 촉으로 올라오는데, 예, 결과적으로는 촉수는 두 촉이 돼도 잎장수는 작다는 것이지요. 어, 이거는 이제 애란인이 선택할 수 없는 불강력적인 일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예, 밑다른 촉이 아니라면 정상적으로 잘 받아서 어, 번식하는 게 맞다고 여깁니다. 봄, 이른 봄에 제가 다 살펴보았는데 예, 역시 밑다른 촉이 아니고 정상적인 예, 그 신아의 자마가 올라올 것이다 예상했기 때문에 예, 모두 신아가 정상적으로 예상대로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또 한 촉을, 한 화분을 또 소개해 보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촉은 바로 이겁니다. 이것도 내내 같은 관음이죠. 다 형제주에서 이제 각기 세 화분으로 나눠서 신아를 받았는데, 예, 이 난초는 지금 방금 예, 소개해드린 세력이 좋은 난초보다 세력이 약간 적은 예, 모촉의 세 촉에서 이렇게 건강한 신아를 올렸습니다. 제가 현재 보니까 잎장수가 아, 여섯 장에 예, 중간에 속에 하나 더 올라옵니다. 일곱 장이 올라오지요. 예, 일곱 장이 올라오는데, 예, 이 일곱 장이 올라오면서 한 촉만 올라왔으면 <laughs> 예, 좋겠는데 역시 세력이 좋다 보니까 요렇게 예, 이모작이 하나 더 붙어서 올라옵니다. 이렇게 예, 세력이 좋은 촉에 역시 옆에 이모작이 올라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는 예, 이 난초를 어떻게 예, 그 취급을 해야 될까요? 제가 볼 때는 만약에 지금 올라오는 신아에 이모작으로 올라오는 이 작은 신아를 예, 만약에 손을 대서 제거를 한다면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가 아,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상처에 균이 들어가서 어, 이 전체를 에, 사멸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에, 지금은 에, 그대로 지켜봅니다. 지켜보다가 이제 시월이나 십일월 달에 정상적으로 촉이 다 성장했을 때 그때 이제 이 이모작을 에, 잘 분리를 해서 기구 소독을 하고 분리를 해서 톱신을 바르고 예, 또 다른 예, 분에서 어, 다시 생장을 시켜야 되는 상황이 발생한 겁니다. 아, 이것을 그대로 가을에도 분갈이 하면서 내버려 둔다면 예, 내년에 또 다른 신아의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예, 지금 이모작의 난초는 예, 항상 예, 다시 분리를 해서 키워야 된다는 것은 기본적인 재배자의 예, 기본 예, 재배의 노하우입니다. 아, 지금 상태는 예, 이거를 건드릴 수가 없어요. 자꾸 이것을 화장토를 예, 부어보거나 붓으로 제껴보면 안 됩니다. 예, 잘못하면 생물이기 때문에 균이 발생하여 모두 사멸시킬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역시 예, 신화는 건강하게 아주 초상작으로 올라오지만 요 이모작이 발생했을 때의 경우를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 한 촉만 올라왔으면 세력도 더, 더 좋아질 것이고 잎도 넓어질 것인데 예, 역시 예, 이모작 때문에 예, 세력이 약간 정상적인 신아가 약화될 수 있으나 어쩔 수 없는, 이것도 선택의 예, 그 여지가 없는 불가항력적으로 받아들여야 될 상황입니다. 예, 이런 상황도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분을 또 소개하겠습니다. 이 화분도 역시 전체 세 화분의 형제주입니다. 분리를 해서 제가 리스크 관리 때문에 예, 이렇게 예, 나누어서 키우는 예, 상황이어서 또 이 제일 약한, 제일 세력이 좋고요. 일 번, 그 다음 세력이 좋고요. 그 다음에 삼 번, 그 다음 세력이 조금 약한데, 이 약한 세력에서 두 촉이죠. 어, 모촉이 하나 있고, 이제 노대가 났습니다만 모촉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정상적인 두 촉, 에, 중하작인데 이 촉에서 신아가 두 개가 다시 올라온 겁니다. 지금 보니까 역시 하나가 올라왔다면 다섯 장 정도 내지 여섯 장 정도가 올라왔을 것인데, 잎장수가 두 촉이 형제가 올라오다 보니까, 아, 오른쪽에는 현재 보이는 게 네 장 정도의 잎으로 올라오고요. 왼쪽에 동생 형제는 보니까 지금 현재 보는 것은 세 장 정도의 잎으로 올라옵니다. 조금 더 커봐야 알겠지만 이제 속잎이 더 올라올지는 모르겠으나 현재로는 이 세력을 둘이 어미촉으로부터 나눠 먹기 때문에 약할 수밖에 없죠. 어, 그러나 그래도, 어, 건강한 난초라는 것을 우리가 아, 이렇게 에, 예상할 수 있듯이 두 촉이지만 건강하게 올라오고 있고요. 제가 올려드린 그, 그 영상 중에 뒤로 밀려있는 영상이 있습니다만은, 신아가 올라올 때 건강한 신아는 에, 치마잎이 살아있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어요. 역시 신아가 치마잎이 예, 파랗게 살아있죠. 만약에 이게 에, 노대가 나는 형태거나 황화현상을 일으키거나 에, 또 흑갈색으로 변한다면 아마 그, 어, 신아는 염부가 왔거나, 어, 병이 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아의 치마잎이 갈색이나 흑색으로 변하거나 노랗게 발색을 한다면 빨리 예, 예, 분리를 하거나 약 처리를 하셔서 모촉을 살리든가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지금은 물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난실의 신아를 유심히 관찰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아, 날이 덥고 습도가 높아지게 되면은 예, 염부나 금부 때문에 신아가 무르는 형태가 일어나지요. 그래서, 어, 이제 썩은 병에 의한 예, 발생해서, 어, 역시 염부나 금부로 이렇게 취급을 해서 예, 속히 각계전투, 모든 촉을 다 나누어서 따로 키워야 됩니다. 그래서 전이가 되지 않았다면 제일 뒤촉은 제일 문열이라 하더라도 그게 살아남을 수가 있어서 종자보존이 되는 거죠. 자, 지금은 예, 세 화분 중에 각기 다른 신아가 올라왔기 때문에 예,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덧붙여 설명을 드립니다. 지금의 상태의 요 신아도 정상적으로 어, 제가 봄에 분갈이를 하면서 어, 자마를 보았는데 예, 역시 자마가 정상적으로 올라오고 있는데 두 촉이 올라왔기 때문에 세력이 약하다 하는 것입니다. 세력이 약하다는 것은 몇 가지로 이렇게 구분을 하는데요. 첫째, 예, 잎장수가 아, 적게 올라온다는 겁니다. 잎장수가 적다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요게 이제, 에, 하나, 둘, 셋, 네 개잖아요. 이게 이제 다 컸을 때는 이렇게, 에, 잎이, 예, 다 성장을 했을 경우에 요 잎이 네 장이, 예, 된다는 겁니다. 잎장수가. 보통 상작 기준은 잎장수가 다섯 장 내지 여섯 장이 돼야 상작이라고 그렇게 하고요. 벌브가 잘 익고 잎장수가 다섯 장 이상 됐을 때를 상작, 예, 다 성장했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요. 잎장수가 네 장일 경우에는, 예, 중작, 예, 그 다음에 이제 잎장수가 석 장이나 넉 장이라도 작으면 중하작, 그 다음에 이제 잎장수가 두 장이나 석 장이면 하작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그 중에 이제, 예, 세력이 어느 정도 잘 갖춰졌다 하는 부분에서 또 하나는 잎장수가 다섯 장이거나 뭐 석 장이거나를 막론하고 잎 넓이가, 아, 이 잎의 넓이를 얘기하는 겁니다. 잎의 넓이가, 에, 이제 중엽, 광엽, 뭐 이렇게 소엽 이렇게 따집니다. 아, 이 품종에 있어서 최대한 광엽으로 나왔을 때 평균적으로, 어, 성장을 잘했다 이렇게 보고요. 잎이 넓지 않게 중엽 정도 된다 그러면은 역시 성장이 중간 정도만 했다는 것이고, 잎이 소엽일 경우에는, 에, 세엽처럼 그렇게 소엽일 경우에는, 에, 성장에 문제가 있다, 어, 영양 상태가 고르지 못하다 이렇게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상태에서는 어미촉도 세력이 좀 약했지만은 신아도 역시, 에, 세력이 잎장수가 약하게 나온 거죠. 예, 이렇게 해서 점점 점점 발전을 하면 올해 나오는 요 이천이십사 년 요 신아가 내장으로 중엽으로 나왔다 했을 때 내년에 이천이십오 년 이맘때의 신아는 얘가 어미가 되고 얘로부터 나온 신아가 어미의 잎장수보다 많고 어미의 잎장의 넓이보다 더 넓어지는, 예, 광엽으로 나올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서서히 이렇게 발전시켜 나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모든 촉이 모촉이 한 세 촉, 네 촉 됐을 때 그 잎장수가 다섯 장 이상이 되면 그 모촉의 벌브에서 팔월 달에, 에, 꽃을, 꽃을 달 것인지, 꽃으로 이제 올릴 것인지, 아니면 자마가 되었다가 그 다음에 삼월 달에 신화로 올릴 것인지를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재배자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뭐 유도도 한다 하지만은 실제적으로는 생물이 결정을 합니다. 자기의 건강 상태, 세력에 따라서 결정을 합니다. 그러므로 세력이 이렇게 일화분처럼 세력이 이렇게 좋을 경우에 잎장수가 다섯 장이 에, 두 촉에서 세 촉 이상 됐을 때는 반드시 에, 꽃을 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꽃을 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에, 그래서 정상적으로 신아가 잘 성장하고 어미촉이 건강할 때는 다섯 촉 이상, 다섯 촉, 예, 잎장이 다섯 장 이상이 되고 세 촉 이상이 됐을 때는, 예, 신아를 단다는 것이고, 의외로 있잖아요. 다섯 장이나 여섯 장 되는 촉을 분리를 했는데, 분리를 했는데 팔월 달에 그 한 촉에서 꽃을 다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에, 난을 재배하고 어떤 재테크에 관념에서 신아를 받고 꽃을 피우고 전시에 출품하고 하는 과정에서는 한 촉에서 신아를 받아야 되는 게 성장에 관련해가 엄청난 득을 보는 건데, 꽃을 달아버리면, 예, 손실이 큽니다. 꽃은 한번 피었다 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아는, 예, 올라와서 그 다음 해에 계속 신아를 붙여주기 때문에, 예, 어떤 경제적인 면에서는 상당히 도움이 되죠. 그래서 한 촉이나 두 촉에서 꽃을 두세 방씩 달면 손해가 막심하다. 그래서, 에, 지혜로운 애란이는, 에, 선택을 하는 겁니다. 아, 세력이 약한데 꽃을 달면 그 꽃을 따버립니다. 꽃을 피우기까지는 그 난초의 힘이 너무나 많이 소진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아를 받기가 어렵고 그 다음에 성장하는 과정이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상작이 아니고, 어, 대주가 아닐 경우에는 꽃을 달지 않는다 하는 것이 기본 상식이지요. 에, 이렇게, 에, 두 번째 제이 번 쪽에, 에, 이 관음의 신아는 이렇게 세력이 좋게 올라왔지요. 현재 볼 때 보이는 잎장수가 일곱 장입니다. 밑에 제일 밑에 치마 잎은, 에, 그 잎장수로 치지 않습니다. 치마 잎은 치지 않고 이제 치마 외에 그 다음 촉, 요거 그 다음 촉에 이제 요, 요게, 에, 요게 이제 치마 잎이죠. 요게 제일, 제일 먼저 나와 가지고, 아, 이렇게 올라왔던 요 치마 잎은 성장하지 않습니다. 이 정도에서 멈출 것입니다. 멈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 요 치마잎 다음으로 올라온 제이 엽이죠. 이게 에, 요 이 엽, 이 엽부터 신아를, 에, 잎장수를 칩니다. 하나, 둘, 셋, 요 속에 넷, 다섯, 여섯, 일곱 장, 일곱 장이 올라오는데 세력이 너무 좋다 보니까, 예, 역시 이모작이 달려 올라온다. 이렇게 이모작이 보이지 않습니까? 이모작이, 예, 이모작이 보입니다. 아, 이렇게, 예, 올라오지요. 예, 이거는, 예, 사실 불필요한 이모작입니다. 올라오지 않은 게 좋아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올라왔기 때문에 손을 대지 않고 가을에 분촉을 합니다. 분촉을 해서 다른 화분에서 또다시 이제, 예, 성장해 가겠지요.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에, 세력이 너무 좋다 보면, 에, 이제 모촉에서, 어, 모촉에서 이제, 에, 꽃을 달 수가 있, 있을 텐데, 에, 신아가 너무 세력이 좋고 또, 어, 잎, 잎, 이, 이 신아가 여러 개, 두세 개 이상 이렇게 붙다 보면, 예, 이 어미들이 세력을 너무 소진을 했기 때문에 꽃을 달지 않습니다. 그래서 꽃 달 확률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신아를 많이 붙이면 꽃 달 확률이 떨어진다 하는 것이고, 그렇다고 해서 신아를 꽃 달기 위해서 제거는 할 수 없잖아요. 예, 그래서 계속 이제 번식을 시키고, 예, 상작을 만들어 나가면서 신화를 받다가 꽃이 달면, 예, 꽃을 많이 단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 적정하게, 예, 꽃 세 대나 네 대 정도 또는 뭐, 어, 시원시원하게 두 대를 올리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두 대 이상, 에, 뭐 세 대나 네 대 정도까지만, 에, 꽃을 달아서 전시에 출품을 하면 관상미도 좋고요. 에, 그리고, 어, 그 꽃들이 세력이 커서, 어, 꽃잎도 넓, 넓어지게 되고, 어, 그리고 화형이 좋아지게 됩니다. 이런 것은 이제 재배자가, 어, 출품하기 전에 꽃을 보고 선택해야 될 일이지요. 방향을 잡아주고 이렇게 해서 전시회를 출품을 하고 재배한 것에 대한 그 수고와 노, 어, 노력을 모든 사람들에게, 에, 이렇게 알려주고 또 같이 관상하고, 어, 보면서, 어, 보람과 즐거움을 찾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일엽에서, 어, 이제 모든 신화의, 에, 시-, 신화의, 신화의 치마입이 건강하고, 에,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에, 그 난초는 음, 지금 상태에서는 아주 건강하다, 이렇게, 에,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이렇게 새 화분, 에, 관음에 대한 황화소심, 진성 황화소심 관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에, 나름대로 제가 키우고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장마와 그 다음에 이 더위와 습도, 음, 식물을 재배하는 여러분들의 난실이 무탈하시고 신아 잘 건강하게 받으시고, 예, 그리고 가을에 큰 기쁨이 예, 여러분들에게, 예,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어, 수고 많으시고, 어, 늘 열심히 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예, 난계에 새로운 바람이 일어나고, 예, 또, 어, 기쁨이, 예, 예, 함께 공유하고 나눌 수 있는 그런 시절이 돌아오기를 바라면서, 어, 재배에 관련하여, 어, 이렇게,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항상 동행튜브에 참석, 어, 이, 참여해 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응원해 주신 여러분께, 예, 건강하시기를 빌어드리고, 어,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